오랜만에 청계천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청계천에 왔습니다. 청계천을 줄줄 걸어가고 있습니다. 청계천 지금 종로 이가에서 어, 광화문 쪽으로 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종로 이가에서 광화문 쪽으로.
연결 대회까지 되니까.
음, 강아지 풀들,
연결 대회가 되는 크다는 의미가
강아지 풀들이 있습니다. 보수여정. 물들이, 잠자리들이 이렇게 잠자리들이 이 돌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는, 갖다 놓으니까 그래도 참 멋집니다. 돌들을 저기 인공폭포가 이렇게 인공폭포가 청계천에 이렇게 흘렀습니다. 이 물을, 물이 흐름으로 해가지고 이 돌다리, <laughs> 돌다리 저기다가 조명장치를 달아놨군요. 조명장치를 해서 우와, 시원합니다. 이 여름에 이 도심 한복판에 이런 게 있다는 게 참 대단합니다. 물이 흐르니까 이끼들이, 이끼들이 이렇게, 야, 여기도 한번 찍어도, 장독실 한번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장독실로.
아빠,
장독실로 이렇게
가다 보면 돌다리 있어요?
저기 있다.
우와, 가고 싶었다.
강아지 풀들이 이렇게 파릇파릇 튀어나왔습니다. 미래에셋, 미래에셋 빌딩에서 나오는 이게 여기 장통교, 장통교라고 합니다. 아까 그 다리가 수표교 같아. 수표 같아. 와, 이 아름다운 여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피리를, 기타를, 어, 또 뭐가 물었나 봐. 참 싱그러.